그거, 그런 것, 그런 투구 때문에 사실은 에버 백구십에서 이백에서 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어,
그 판단 한 번에 백칠십, 백팔십이고 그 판단 한 번에 이백이 되는 거니까요.
음, 그렇지.
네, 오늘도 네 개의 레인 패턴에 대해서 이제 뭐 얘기도 하고 토론도 하고, 그리고 그 패턴에서 어떤 프로 선수나 아마추어 선수들이 어, 경기를 하고 경기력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할 건데요.
네, 음, 네,
처음에 이번에는 이천십구 바이네르 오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출전을 했었죠?
네, 제가 출전했었습니다.
네, 네, 네,
출전했었는데 뭐 준결승 올라갔는데요. 이때 게임 방식이 어, 준결승 구십 명 뽑아서 다시 육십 명, 다시 커트 삼십 명 이런 식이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첫 번째 커트에서 떨어졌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패턴 자체가 눈으로 보기에는 조금 더 쉽게 느껴질 것 같은데 막상 시합을 해보니까 그 바깥쪽 브레이크에 걸렸을 때 볼이 좀 굉장히 세게 움직이는 느낌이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십팔 피트 지나서는 거의 오히려 뭐 거의 블럭, 블럭이나 마찬가지인데.
네네. 네네, 기름, 예. 근데 안쪽, 예, 예, 안쪽 벽이 워낙 그 오일 벽이 높아가지고요.
네네. 높고.
안쪽에 놨을 때는 핀 캐리가 좀, ten pin carry가 좀 쉽지 않았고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를, 어, 제가 한, 뭐, 제가 한 삼십, 사십오 정도에서 볼이 좀 꺾이게 해가지고요.
주로 라인은 어디에 있었어요? 음, 네, 네.
브레이크는 처음에 열 정도 두고 시작했어요.
음, 뭐 스팟은 출발 지점은
처음엔 좀 붙여서, 네, 스타, 타겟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 열넷, 열셋 여기서요.
음, 열넷, 열셋.
약간 저는 하이 공으로 안 치고 미드 공으로 좀 시작을 해서, 어, 저는 처음엔 미드 공으로 시작해서 좀, 좀, 좀씩 이제 돌, 그러니까 밀려가는 느낌 때문에 공을 한번 하이로 바꿨다가, 어, 그러니까 캐리가 무너지고 난 다음에 breakdown이 오면서 좀 많이 옮겨서 다시 미디움 공으로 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어, 네, 어, 음, 네네. 음, 어. 그럼 혹시 이제 뭐 본선 진출한 선수 중에 기억나는 선수 있을까요?
네.
라인 어디를 썼는지?
어, 저는 가장 기억나는 선수가요, 그 본선 육 위로 그 티비 중계 올라간 이희상 선수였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이희상 선수는 제가 상상도 못하는 라인에서 쳤었어요.
네네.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타겟이 다섯 정도? 그래서 거의 일직선으로 해서 볼이 살짝 움직이는, 그러니까 구질 자체도 스트로커지만 근데 거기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말라있는 느낌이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네네. 음, 음, 네네.
근데 거기를 굉장히 포드롤로 잘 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이런 레인에서도 저런 방식의 투구 방식이 핀 캐리나 이런 거에 많이 그런 느낌이 많이 받았어요.
음, 음, 네네.
아, 괜찮구나라는 느낌이.
어, 음,
근데 여기 보면은 다양하게 레인 상태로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알피엠이 높은 선수들이 잘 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막상 티비에 올라온 선수들은 앵글이 크지 않고 알피엠이 제가 보기에는 한 뭐 차미정 선수를 비롯해서 보면 한 삼백에서 사백 알피엠 정도 사이에 있는 선수들이 다 티비 중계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네, 네. 음.
그래서 보니까 네.
그러니까 서정환 선수 같은 경우는 알피엠이 높으면서도 그 이제 컨트롤 능력이 조금 더 이제 좀, 예, 붙여서 붙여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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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많이 붙여서 치는 스타일이죠. 뭐 벌려서 치는 것보다 스피드하고 회전 반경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음, 음,
약간 포워드 롤 위주로 많이 치기 때문에 앵글 자체가 크지 않아요.
음, 음, 네네.
알피엠은 높지만 앵글 자체가 크지 않아서 이런 레인에 좀 유, 유리하게 쳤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제가 쳐본 결과로는 제가 치기에는 약간 저도 사이드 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장타 칠 때는 뭐 이백오십, 육십, 칠십, 팔십도 쳤는데 로우를 제가 두 게임을 쳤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네. 네네. 음,
근데 이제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포워드 롤 위주로 치는 선수들은 로우가 없이 계속 하이 게임을 쳐갔던 그런 레인인 것 같습니다.
어, 네네. 음. 근데 센터 헤비하고 사이드가 좀 약간 드라이한 레인 같은 경우는 이게 하우스 컨디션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알피엠 높은 선수들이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까다롭게 느껴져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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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안쪽에서 너무 안쪽에서 보내면은 약간 이제 오일이 너무 헤비 오일이라 가지고, 예, 스키드가 너무 길어버리고, 그렇다고 해서 드라이 존을 좀 일찍 태우면은 미리 그냥 꺾이는 각, 각도가 너무 커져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게 잘 치다가도 이제 미스 샷이 한 번씩 레인 때문에, 내 피지컬에서 미스 샷이 나오는 게 아니라 레인 때문에 미스 샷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진한 쪽에 걸려가지고요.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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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려움을 느끼는데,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약간, 네.
아, 네. 저는 이 게임을 할 때 제가 그 팀 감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티비 중계 끝나는 날까지 그 선수들을 계속 파악을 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보고 있으면 선수들이 그 아차, 아차 약간 자기가 던져야 되는 타겟보다 조금 더 바깥쪽에 미스를 했을 경우에 스플릿이 많이 나더라고요.
음,
이제 거기서 이 등수가 본선 일 등부터 육 등 티비 중계 가는 선수들의 그것 때문에 많이 이 하이 로우 때문에 많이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마지막 게임까지도 엄청 엎치락뒤치락 엎치락뒤치락 많이 했었어요. 그 한 방, 그러니까 워낙 high score lane인데 한 번 투구 잘못에 뭐 이십, 삼십 점씩 뒤집어져 버리니까요.
음, 네, 네,
그래서 이 게임 볼 때 좀 재밌는 게임.
네네,
이, 이 패턴에서요, 동호인들의 알피엠이 그러니까 높지 않은 선수가 아닌 동호인들이 레인을 처음에 공략을 하려면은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까?
네네, 네네, 네, 네. 어, 물론 이제 뭐 알피엠 뭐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 되는 선수들이, 그 정도 선수들이 이제 뭐 약간 이제 미들 라인에서 아웃사이드를 통과를 시킨다 그러면은, 동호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회전력이나 스피드가 떨어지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뭐 스피드가 떨어진다고 그래가지고 뭐 이게 뭐 임팩이 강하고 훅이 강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정지 마찰로 그냥 이게 볼이 이게 헛바퀴 돌듯이 이제 이게 힘없이 굴러가기 때문에 훅이 이제 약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약간 도는 볼로 네, 사이드를 이렇게 공략을 하면 조금 더 쉽게 공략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이 퍼포먼스 공으로 알피엠이 낮으니까 위에서 그러면 이제 프로 선수들 말하자면 뭐 차미정 선수나 뭐 이희상 프로 정도의 앵글을 보고 치면은 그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겠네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거기서 이제 볼을 좀 더 강한 볼, 좀 더 이제 마찰력이 강한 볼을 가지고 그래야지 이제 이게 사이드에서 저 올라오는 각도가 있으니까요.
아, 좀 더 강한 볼로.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네네.
예, 보드 수가 있으니까 일삼 포켓, 예, 포켓으로 이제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마, 맞습니다.
음,
선수들 같은 경우는 기름이 오일 패턴이 조금만 적어도 그걸 이기는 힘이 세기 때문에 미드라인에서 쳐도 공이 충분히 살아오는데,
그렇죠. 스피드 조절을 하고 또 이제 어느 정도 훅성 조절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볼을 가지고 컨트롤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보통 이제 일반 동영 같은 경우는 그 레인 변화, 하우스 컨디션에서 조금만 변해도 이 앵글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움을 느끼더라고요.
네네네. 어. 네네. 아,
네. 근데 이제 반대로 또 볼을 선수들처럼 다양하게 또 준비를 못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네, 그렇죠.
아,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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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일 <laughs> 아, 선택의 폭이 적은데?
그러니까 선택의 폭이 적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렇죠. 근데 볼 가지고 선수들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최소한 한 여섯 개 정도 가지고 볼을 매치를 이제 시키고 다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뭐 다른 볼로도 다 적응을 할 수가 있지만 그래도 그 볼을 가지고 훅성이나 뭐 이제 뭐 중간 마찰이나 아니면은 백핸드 엔트리 앵글이나 이런 거를 조절하기에는 볼 특성을 같이 최대한 살려서 예, 매치를 시키는 게 아무래도 좀 수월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좀 다양한 볼을 가지고 있으면 확실히 레인에 적응하기는 더 쉽겠죠.
네. 아, 적응하기가 좀 쉽죠. 네. 음.
경험이 쌓여야만 이게 레인 적응은요, 경험이 안 쌓이면 진짜 쉽지 않은 게, 그리고 내가 던졌을 때 나에 대한 신뢰가 많지 않으면 특히 더 어려운 게 레인 공략이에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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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어, 잘 쳤다 싶으면 밀리면 올라가고 돌면 내려오면 되는데, 동호인들은 어, 내가 잘못 쳤나 하는 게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순간이 되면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거기서 한 번 더 쳐보는 그거, 그런 것, 그런 투구 때문에 사실은 에버 백구십에서 이백에서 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음, 네.
그 판단 한 번에 백칠십, 백팔십이고 그 판단 한 번에 이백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동호인들도 한 번은 내가 실, 실투인 것 같다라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어, 이상하다 할 때는 일단은 자리를 옮겨 보는 게, 예, 그게 효과적이에요.
그렇죠.
왜냐면, 예, 볼을 교체를 한다거나 이런 상황이 돼야만 그 다음에 대처를 할 수 있어요.
볼을 교체를 하든지, 음,
근데 한 번 더 던져 본들 똑같거든요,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한 박자 미리 대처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다음 투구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투구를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부분 동호인들이 지금 이제 그 동호인들이나 이제 뭐 그 프로 또 이제 뭐 지망생들 이렇게 레슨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라인을 이렇게 옮기라 그러면은 그러니까 불안해요. 네. 그리고 볼을 바꾸라면은 불안해요. 볼 바꾸라, 볼 바꾸라 그러면 뭐가 불안하냐면 타이밍. <laughs> 볼마다 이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뭐 다르잖아요. 아무리 사람이 이제 이거 똑같이 뚫는다 해도 수치 재가지고 뭐 이제 게이지 갖고 똑같이 한다 해도 다르거든요. 이게 느낌이. 근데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좀 많아요. 근데 그런 거는 다 이제 해소할 수 있고 거기에 적응할 수가 있는, 내가 적응하는 거거든요. 네.